노후에 꼭 배워야 할 스마트폰 기능 5가지. 모르면 불편하고 손해봅니다. 생활이 편해지는 5가지 필수 기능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카카오톡 보내기입니다. 요즘 전화 안 받는 사람 많아요. 카톡으로 다 연락합니다. 문자보다 편하고 무료입니다. 사진도 바로 보낼 수 있어요. 영상통화도 카톡으로 합니다. 자식, 손주 얼굴 보려면 카톡 배워야 해요. 두 번째, 인터넷 뱅킹입니다. 은행 안 가도 돼요. 집에서 이체하고 잔액 확인합니다. 줄 서서 기다릴 필요 없어요. 공과금도 핸드폰으로 냅니다. 수수료도 안 들어요. 처음엔 어렵지만 한번 배우면 정말 편합니다. 자식한테 부탁 안 해도 돼요. 세 번째, 네이버 지도 보기입니다. 길 찾을 때 정말 유용해요. 목적지 검색하면 길 안내해줍니다. 버스, 지하철 몇 번 타야 하는지 다 알려줘요. 주변 병원, 식당도 찾을 수 있습니다. 길 잃을 걱정 없어요. 혼자 다니기 편해집니다. 네 번째, 사진 찍고 저장하기입니다. 손주 사진 찍어서 간직하세요. 여행 가서 풍경 찍고 친구들한테 보여주세요. 중요한 서류 사진 찍어 놓으면 나중에 찾기 쉬워요. 약 처방전, 영수증도 찍어두면 좋습니다. 카카오톡으로 사진 보내는 것도 배우세요. 다섯 번째, 배달 앱 사용하기입니다. 요즘 다 배달시켜 먹어요. 배달의 민족, 쿠팡이츠 같은 앱 깔아두세요. 밥하기 귀찮을 때 주문하면 됩니다. 날씨 나쁜 날 나가지 않아도 돼요. 처음엔 자식한테 도움 받으세요. 한 번만 배우면 계속 쓸 수 있어요. 세상이 빠르게 변합니다. 배우면 훨씬 편하게 살 수 있어요.